아, 이거 타라고? 아. <laughs> 오케이?
โอเค
워.
ครึ่งจับเจือได้ <laughs> ครึ่งซะก่อน
오. 오.
บ่ได้เลย <laughs> เอาครึ่งได้อยู่บ่
아이고, 오토바이로 저거를 제일 아슬아슬한 오토바이 밴 것 같아, 세계에서. 저걸 저렇게 타고 왔습니다. 아이고.
Yeah.
So how much is that? The twin bed?
140.
140.
Oh, for two?
Yeah, okay. Yeah.
Okay, yeah, that's okay.
It's good.
Yeah, that's a good price.
<laughs> Yeah.
Yeah, that's what I was thinking.
제가 4년 전에 같이 여행하던 친구랑 같이 썼던 방이네요. Okay, finally.
Finally.
Yeah, so yeah, can you see that? It's wet so much here. Huh? Yeah. 산전수전을 다 겪어서 오토바이가 맨날 망가지고 고치고 망가지고 자가수리를 너무 하다 보니까 남의 걸 고쳐줄 수 있는 수준이 됐어요. 아, 고쳤습니다. 저것만 이제 처리하면 되는 거라서.
You fixed it?
예.
Good guy.
결국 저는 떠나지 못했습니다. 같이 가려고 했던 스페인 친구의 오토바이가 고장났어요, 갑자기. 의렵게 저만 가는 건 좀 아니고요. 그 친구가 가라고 했는데 그 친구를 위해서 도움을 주고, 마치 다니엘레라고 전에 기억나시죠? 그 이탈리아 친구 때문에 제가 고칠 수 있었던 거잖아요. 오늘은 제가 그 부분을 돌려주려고 합니다. 다른 친구한테. 제가 받은 만큼 또 다른 사람한테 베풀면 좋은 거잖아요. 그 친구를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잘 고쳐주시길 바랍니다.
I don't know.
Yeah, I need three beers.
3 or 4, 4 or 5.
I'm not sure. No five, <laughs> no five. That's my style, right?
Good luck. Good luck on your trip.
Yeah. Yeah.
Bye bye.
주인장이랑 제가 친해요. 여기 세 번째이기 때문에 저한테만 좀 DC를 해주기도 합니다. 잘 쉬다 갑니다. No fear. Yeah. Don't do that too much. Sometimes it's broken. <laughs> 이 시간만 되면은 다른 친구들도 가려고 준비 중이거든요. 벤진? Okay, let's go.
If I found there's a station, I can stop Okay.
Yeah, we have to. 와, 성숙한 여자가 옆으로 누워있는 모습이에요. 그죠? 여기가 엉덩이고 저쪽이 다리입니다. 재밌네. 아, scooter is horrible. Asphalt, but in my case, totally different. I'm always choose like this road. Yeah, off-road or some cross the river or something. 오늘도 역시나 밥을 먹으면 충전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너희 포건. 야, 이 대마밭이 엄청나네요. 끝이 없는데? 아, 멋있네요, 진짜. 야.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이 세방파이 동굴 입구 마을이에요. 어머, finally, 아, 축구 경기 하나 보네. 굉장히 많네, 사람이. 무?
무?
어.
뭐나 무? 무? 못? 몸이.
몸이? 와. 까이, 까이, 까이 몸이? You know that? The lottery. <laughs> Carles! 야, come on.
45,000.
44.
35.
30, 30, 34, 30, 34.
35,000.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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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Okay.
Yeah.
So we 40 each one, right?
Yeah. Cao nhiêu? Haloi.
10,000.
10판.
Half a kilo, or
500 is good.
I think so.
Yeah.
There's a lot of food here, so
Yeah.
ແຖມມາເລີຍ.
네, 오늘은 마지막 날이라서 까를레스랑 이 무카타를 해먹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고기하고 좀 샀어요. 그리고 요 게스트하우스에서 요 숯을 제공해 줬습니다. 게맛살 같은 건데, 예, 요거 샀고요. 그리고 삼겹살 샀습니다. 그리고 찰밥 먹으려고 요만큼 샀고요. 모자르면 뭐 면도 있으니까 먹으면 됩니다. 그리고 소스는 예, 제 사랑 백설 불고기 양념 쓰면 됩니다. 아, 딱 좋아요, 아주. Wow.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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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ow. Wow, big butterfly. <laughs>
What I mean? Leave me alone.
Wow. 팅커벨인데 팅커벨? We call Tinkerbell.
Think about
<laughs> Tinkerbell, you know? The Peter Pan with Tinkerbell.
it. <laughs> Really?
<laughs> Yes. It's kind of nickname. <laughs> 오늘은 또 여기 게스트하우스 분들이 너무 도움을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숯부터 숯하고 그다음에 요 뭐야 화로대 뭐 이런 거를, 그리고 그릇 식기 같은 거 몇 개 이렇게 좀 빌려주셨습니다. 덕분에 아주 쾌적하게 할 수 있게 생겼네요. 오늘은 스페인 친구와 함께하는 바베큐 파티입니다. 삼겹살을 먼저 구워주시고요. 먼저 구운 삼겹살은 조금 지방질이 있는 걸로 구워야 돼요. 그래서 여기 코팅을 살짝 해야 되거든요. 가운데. 자상한 까를레스가 지금 구워주고 있습니다. 아, 오늘 너무 완벽한데요. 덥지도 않고 시원하고 바람도 설설 불고 너무 좋습니다. 아, 게맛살 먹고 싶었는데 잘 됐네. Is it good?
So good.
<laughs> 아주 잘 먹었네요. 스페인 친구도 굉장히 만족을 하네요. 음식을 준비한 저로서는 굉장히 뿌듯합니다. 라오스 일정은 이렇게 거의 마무리가 돼갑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오랜만에 또 고기를 먹었어요. 오랜만 아니네요. 요새 자주 먹는 것 같네요, 이상하게. 그리고 오늘은 세방파이 드디어 동굴을 갔다가 저는 베트남으로 넘어갑니다. 라오스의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오토바이 타고는 베트남 넘어가서는 어떻게 잘 넘어갈 수 있을런지 그것도 좀 불안불안합니다만 뭐 돈 주면 된다고 하긴 하는데 일단 봐야죠. 지금까지는 나쁘지 않아요. 오! 다리 새로 생겼네. 이거 없었는데. 공사하고 있었던 그거 아니야. 안녕.
사바리! It's campsite here.
To pay here or this is the entrance?
Oh, huh? Yeah, this is entrance. 세방파이. 세방파이. Oh, you can speak English. Okay. 노이는? <laughs> 거의 뺑 꽁까울리. I'm adventurer, not tourist. 노짝, 노짝 낙통태우.
Pay here.
아저씨들 준비하시네요. 여기에서 계산을 했어요. 인당 33,000입니다. 보트 하나가 6만인데 쉐어하니까요. 33,000이고요. 캠핑하는 데가 있어요. 캠핑은 인당 만짜십니다. 따로 전기나 이런 거 쓸 수 있고요. 잘 해놨네요. 길이 아주 좋았어요. 지도네요. 여기가 그 힌남노 국립공원 안에 포함이 되는. 아쉽게도 보트는 탈 수가 없네요. 2주 뒤에나 시작이 된다고 합니다. 지금 보트를 탈 수는 없고 이제 걸어서 들어가는 코스가 있대요. 근데 뭐 깊이는 못 들어가고 초입 부분만 들어갔다 나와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아쉽네요. 2주만 늦게 올걸. 근데 그럴 수가 없죠. 베트남을 넘어가야 하니까. 오, the water is very clean. <laughs> 아, 정글이네, 정글. It looks like Avatar. <laughs> You know? <laughs> Yeah. Wow, wow, the water really beautiful. 야, 물빛 보세요. 야, 엄청납니다. 엄청 예쁘네요. Wow, 호호, wow, 물빛이 엄청납니다. 야, 너무 깨끗한데? I wanna set up tent over there. <laughs> 아, 물빛 보세요, 물빛. 엄청나게 깨끗합니다. Wow, what is, oh my gosh, what is this watercolor? Wow, 너무 멋진데? 물색이 엄청납니다. 진짜 예쁘다. 깨끗하고 너무 아름답습니다. 라오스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인 것 같아요. 진짜 말 그대로 에메랄드 비치예요. 동굴 입구까지 다 온 것 같아요. 와, 여기 텐트 치면 죽이겠구만 아주. 이곳이야말로 신선노름이네. 세계에서 가장 큰 동굴 강이라고 하니까 엄청나게 멋있죠. 아, 여기는 끝까지 미지의 세계로 남아있으면 좋겠네요. 와, 동굴 입구 봐요. 엄청 크네, 동굴 입구가. 갑자기 옛날에 칠성사이다 광고 copyright 문구가 떠오르네요. 어느 것이 하늘빛이고 어느 것이 물빛인가. 어떤 작가 아저씨가 얘기했던 것 같은데. 아, 야, 이게 세계적인 강동굴이라고 하는데 이게 뭐야, 진짜 말도 안 되는. 여기가 끝인가 본데. 와, 미끄럽네. 저기서 보트 타는 거구나. 제 성격상 저 앞에까지 안 가면 섭섭하잖아요. 물 깨끗한 거 봐. 와. 아, 저 안에 들어가고 싶은데 못 들어간다는 거잖아요. 천장에 매달린 종유석 엄청 멋있네. 야, 저기 무슨 해변처럼 돼 있는데, 와, 너무 예쁘다. 저기도 산속에 이런 바닷가 같은 데가 있다고? 아, 엄청납니다, 진짜. 진짜 멋있네. 와, 어쩔 거야, 이 멋있는 거를. 아, 2주 뒤에 와야 되겠어요, 보트하러, 진짜. 이거 말도 안 돼. 여기가 제 마지막 라오스 오토바이 여행의 종착점입니다. 이제 저는 베트남으로 넘어가야 돼요. 굉장히 아쉽네요, 보트를 못 타서. 제가 볼 때는 다시 와도 충분히 아깝지 않을 가치가 있는 곳입니다. 뭐 사실 제가 유튜브나 이런 곳에서 여기 왔다고 하는 한국인을 보진 못했어요. 제가 옛날에 그 영류님이라고 그 박스에서 라면집 하시던 분이 계시거든요. 그분이 여기 왔다 간 거를 제가 봤고, 뭐 안에까지 들어간 건 줄은 제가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거 보고 좀 제가 감명을 받아서 온 거거든요. 옛날부터 라오스 오면 여긴 꼭 와야지 하고 다짐했던 곳입니다. 정말 멋있습니다. 근데 Okay, let's go back. Okay, life open. Do you know here? <laughs> Small one.
Small one.
아, 이거 타라고? 아. <laughs> 오케이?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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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ຄຶ່ງຈັບເຈືອໄດ້ ຄຶ່ງຊະກ່ອນ
워. 워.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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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워,
ບໍ່ໄດ້ເຮີ້ຍ ເອົາຄຶ່ງໄດ້ຢູ່ບໍ່?
โอ เค <laughs>
오케이. 야. <laughs>
เอาขาเจ้าขึ้นได้ล้มได้
아, 이걸 타고 건넜어요. 저거 왜 안 고치는 거야, 그나저나.
เหยียบลงแบบ วิวจังเลยล้มล้มนี่ละแล้วนี่
Oh my God. 미친 거죠, 미친 거. I like it too, but my motorbike is unstable. 아, 좀만 기다렸으면 저거 같이 타는 건데 아깝다, 큰 거. 근데 뭐 재밌는 조그만 게 굉장히 스릴 있고 재밌었습니다. 아이고, 오토바이로 저거를 제일 아슬아슬한 오토바이 밴 것 같아, 세계에서. 저걸 저렇게 타고 왔습니다. 아이고, 저 다리 왜 안 고치는 거야 대체? 어? 다리를 고쳐야지. 물고기 많이 잡힐 것 같다.
It was a pleasure to meet you.
Okay. Have a good trip.
Fun, stay safe, and
Yeah. Be careful though. Yeah.
yeah,
Riding.
okay.
Okay, bye.
Enjoy your trip.
Okay.
Adios.
아, 이제 다시 저는 또 혼자가 됐습니다. 베트남까지 여기서 20km밖에 안 되거든요. 베트남 넘어간 다음에 도시까지가 좀 멀 거예요, 제 생각에. 그래서 서둘러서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라오스 즐거웠습니다.
아, 여기 국경 이쪽 길은 먼지가 엄청나요. 길도 안 좋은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많습니다, 트럭들이. 정말 힘들어요. 와, 몸이 지금 장난 아니에요. 다 먼지 다 집었어갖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정말 어렵게 국경 심사하는 동안 오토바이가 멈췄습니다. 그래서 지금 또 다시 배터리 충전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토바이 상태 안 좋아서 넘어갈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국경에도 식당이 있네요. 몰랐는데. 베트남 국경은 한 2km? 2km 정도 되고요. 문제는 ATM이 있어야 돈을 뽑는데 말이죠. 자, 이제 베트남 국경 넘을 차례입니다. 저는 무사히 건너왔습니다. 베트남에 도착했고요. 커뮤니티에서 보니까 어떤 분이 베트남 나갈 때 무슨 서류 받은 거를 들어올 때 꼭 있어야 된다고 했는데 그딴 거 없어요. 아, 그리고 라오스 쪽에서는 돈을 요구하지 않았고요, 전혀. 근데 베트남 쪽에서 돈을 요구하더라고요. 저는 무사히 베트남에 도착했고요. 오자마자 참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숙소를 돌아왔는데 돈이 없는 겁니다, 제가. 저를 뭐 빙다리 핫바지로 봤는지 가격을 말도 안 되게 부르는 거예요. 거의 반 가격을 깎았어요. 당장 돈을 내라 뭐 이런 식으로 나와서 라오 돈으로 계산해도 되냐 그랬더니만 환율을, 미친 환율을 저한테 제시하는 거예요. 자기 멋대로 환율 완전히. 그래서 친구한테 연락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옛날에 제가 그 땀다오에서 만났던 친구가 있거든요. 제가 연락을 꾸준히 했었어요, 그 친구랑. 숙소 주인한테 조금 넉넉하게 좀 붙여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래서 30만 동을 얘기했는데 친구가 50만 동을 붙여줬어요, 일단은. 근데 그 와중에서도 이 숙소 주인장 여자분이 저하고는 딜을 할 때 그 15만 동에 했거든요. 친구한테는 20만 동이라고 거짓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친구가 20만 동을 제외하고 나머지를 저한테 주라고 얘기를 했나 봐요. 제가 좀 짜증나서 아 그럼 나 나가서 다른 곳으로 가겠다 막 이러니까 그제서야 알았다고 알았다고 막 하면서. 이 숙소가 좋지도 않아요. 솔직히 15만 동도 전 비싸다고 생각하거든요. 베트남에서의 어떤 거래는 안 좋은 것 같아요. 늘 기분이 나빠요, 거래를 하는 것에 대해서. 근데 일반 사람들은 정말 좋거든요. 근데 돈과 결부된 그런 관계에서는 정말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느껴요, 그거를. 장사꾼 마인드가 되게 좀 달라요. 인도랑 되게 비슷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10분 기다리고 있어요. 제가 받은 인도 이비자 있잖아요. 파일에 보니까 글씨가 좀 깨져 있는 거예요. 이건 내 잘못이 아니잖아. 이건 인도 비자 사이트 문제인데 여자분이 글씨가 깨져서 오니까 이게 진본인지 모르겠다는 거죠.
인디아.
오자마자 사기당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 심카드가 한 달짜리가 하루에 1.5기가 해서 아까 1400루피 냈거든요. 인터넷 찾아보니까 700루피네요. 두 배 냈네.
Excuse me? By any chance you are a food blogger?
Yeah? Sorry?
Are you a food blogger?
Ah, I'm YouTuber.
Yeah, me too.
Yeah.